안녕하세요. 잡학TV의 연애도우미 깜미예요. 여러분, 주변에 꼭 이런 사람 있죠? 솔직히 얼굴은 평범한데 왜 저 사람은 여자가 끊이질 않지? 그런데 이상하게 그런 남자들은 다 하나같이 묘하게 설레게 하는 포인트가 있어요. 오늘은 그걸 전부 벗겨드리겠습니다. 제목은 바로 여자들이 이유도 모르고 끌리는 남자들의 비밀 행동 14가지. 자, 이 영상 보고 나면 여러분도 내일 바로 어? 이 오늘 좀 달라졌는데? 소리 듣게 될 거예요. 준비됐죠? 자, 출발합니다. 첫 번째 비밀. 잘생김보다 느낌이 이긴다. 진짜야. 얼굴이 아니라 분위기가 반을 먹어요. 매너가 습관처럼 나오는 남자? 이건 얼굴보다 훨씬 강력한 스펙이에요. 여성들은 눈보단 뇌로 설렌다고 하거든요. 두 번째, 자신감 플러스 겸손은 치명적 조합. 난 괜찮은 남자야 라는 믿음이 표정에서 나오는데 그 와중에 상대의 말엔 진심으로 귀 기울이는 태도? 이건 그냥 인간 자석이에요. 세 번째, 말보단 리듬. 말을 천천히 그리고 여유롭게 하는 사람은 자신을 믿는 사람이에요. 급한 말투보단 조용한 확신이 훨씬 섹시하다는 거. 이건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팩트입니다. 네 번째 비밀은 개인 효과. 처음엔 살짝 차가웠는데 알고 보니 따뜻하다? 이 반전이 사람을 미치게 합니다. 여자들은 처음엔 무심한 줄 알았는데 이 한마디 이미 끝났어요. 다섯 번째, 반려견 효과. 강아지 산책하는 남자 보셨어요? 그 평화로운 미소, 다정한 눈빛, 그게 바로 보호 본능 자극 3종 세트예요. 아, 저 사람은 사랑을 줄 줄 아는 사람이구나 라는 인식이 생기죠. 참고로 고양이는 매력은 있는데 접근 난이도 상입니다. <laughs> 여섯 번째, 잠자는 미남 법칙. 연구에 따르면 수면 5시간과 8시간 얼굴의 매력 점수 차이는 무려 30%. 피곤한 섹시함은 영화 속에서만 통해요. 현실에선 피곤한 좀비로 보여요. 자, 오늘부터 일찍 자요. 그게 진짜 피부 관리고 연애 관리예요.
일곱 번째, 요리하는 남자는 치트키. 요리할 줄 안다는 건 사람 챙길 줄 안다는 뜻이에요. 그릇 하나만 잘 뒤집어도 호감도 200% up! 요리 못하겠으면 최소한 라면이라도 센스 있게 끓여요. 예를 들면 계란 풀기 타이밍 하나로 연애판도 바뀝니다. <laughs> 여덟 번째, 수트와 제복은 남자의 갑옷. 여성들은 본능적으로 정돈된 이미지에서 안정감을 느낍니다. 성실하겠다, 신뢰가 간다, 어른스럽다. 그러니까 중요한 날엔 무조건 셔츠, 재킷 혹은 유니폼 룩. 트레이닝복은 절대 아님 주의. 아홉 번째, 기타 케이스 내 법칙. 예술적인 물건 하나 들고 있으면 감성 포인트가 바로 올라가요. 기타, 카메라, 스케치북, 이건 일종의 로맨틱한 장비빨입니다. 열 번째, 사진 찍을 때는 어깨 쫙. 웅크린 사람은 불안해 보이고 펼친 사람은 자신감 있어 보여요. 이건 심리학에서도 파워포즈라고 하죠. 사진 한 장으로도 사람의 첫인상이 바뀝니다. 11번째, 목소리는 향기보다 오래 남는다. 목소리가 너무 높으면 신뢰감이 떨어지고 너무 낮으면 무섭다고 느껴질 수도 있어요. 살짝 낮은 톤, 부드러운 말투. 그게 바로 귀에 꽂히는 매력음이에요. 12번째, 은은한 향기. 진짜 고백하자면 향수는 여자의 기억을 해킹하는 도구예요. 향은 뇌의 감정 중추를 바로 자극하거든요. 머스크, 시트러스, 바닐라 같은 은은한 향은 이 사람 또 만나고 싶다는 무의식 신호를 남깁니다. 13번째, 배운 남자 포즈. 모르는 건 솔직하게 아, 그건 잘 몰라요. 이 한마디가 겸손 플러스 지성의 완벽한 조합이에요. 뭐든지 다 아는 척하는 사람보단 배우려는 사람에게 더 끌리는 건 인간 본능이거든요. 14번째, 눈빛의 리듬. 아이 컨택은 너무 오래 하면 부담스럽고 너무 짧으면 무관심처럼 보여요. 3초 바라보고 1초 미소 짓기? 이건 심리학자들이 추천한 실제 호감 리듬이에요. 해보면 진짜 놀랄걸요? 응?
자, 오늘 여자들이 이유 없이 끌리는 남자의 행동 14가지 알아봤어요. 결국 핵심은 외모보단 느낌, 느낌보단 리듬이에요. 당당하면서도 여유로운 남자, 착하지만 다정한 반전이 있는 남자. 그게 진짜 인기남 공식입니다. 오늘 내용 중에 이건 나랑 진짜 맞는다 싶은 팁 있었나요? 댓글에 살짝 자랑해주세요. 영상이 도움됐다면 깜미한테 좋아요 한 방! <laughs> 그럼 오늘도 연애력 레벨업! 안녕!